오늘은 해외여행을 나갔을 때 그 나라의 언어 소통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글에서 만든 구글 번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사용 용도가 정말 많은 꼭 알아야 될 필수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드로이드 폰에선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에선 어플스토어에서 검색창에 구글 번역이라고 입력하시고 내려받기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전에 설치를 해 놓았기 때문에 바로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어느 나라 말에서 어느 나라 말로 번역을 할 것인지를 우선 정해야 됩니다. 가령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에 여행 중이라고 가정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쪽 언어에서 오른쪽 언어로 번역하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언어 이름을 클릭하고 한국어로 바꿉니다. 저는 저 아래 수많은 나라들 중에 미리 즐겨찾기로 올려놓았기 때문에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언어 이름도 영어로 바꿉니다. 중간에 양 방향 화살표는 클릭할 때마다 방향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아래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카메라는 번역할 부분을 카메라로 촬영해서 번역하는 것이고, 필기는 글자를 읽기 어려울 때 한자 한자를 그림으로 그려서 인식하는 기능입니다. 대화는 상대방과 대화하면서 텍스트 글자로의 번역이 아닌 즉시 통역을 하는 것이고, 마지막에 음성은 음성을 텍스트로 표시도 해주고 음성으로도 읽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럼 기능 하나하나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 기능입니다. 간판이나 인쇄물 등을 카메라로 촬영해서 번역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마트나 약국에 가서 약을 사려고 하는데 내용을 몰라 확인할 때 같은 경우입니다. 영어로 된 라벨의 인쇄물을 한국어로 번역할 때에는 왼쪽에 영어, 오른쪽에 한국어로 설정하시고 카메라를 클릭하시고 화면 아래 왼쪽에 즉석 번역을 클릭하시고 인쇄물의 라벨을 카메라에 대시고 화면 중앙에 네모난 부분을 맞추시면 즉석 번역으로 한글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영어로 된 문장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 가운데 스캔을 클릭하시고 화면 중앙에 네모를 책에 대고 가운데 동그란 셔터 버튼을 클릭하시면 스캔 동작을 하면서 수많은 흰 색상의 네모가 만들어지는데 번역할 부분을 손가락으로 문질러 주시면 즉시 번역이 되고 아래 모두 선택을 클릭하시고 화면 윗부분에 파란 네모칸 우측에 네모칸 우측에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위에는 영어로 된 언어가 표시되면서 아래 파란 색깔로 반전된 부분에 원하는 한국어로 번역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 부분 위 왼쪽에 스피커 버튼을 클릭하시면 스피커로도 통역해 줍니다. 그 다음 필기 입력 기능입니다. 일본어로 초밥을 스시라고 하는데 일본어를 모를 때 가령 일본에 가서 초밥집을 찾아가는데 간판에 쓰인 글씨가 스시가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언어 설정을 왼쪽에 일본어, 오른쪽에 한국어로 설정하고 필기 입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아래 빈 곳에 글자 모양을 한자 한자 그립니다. 앞 글자를 입력하자마자 화면 위쪽에 글자가 입력되면서 아래에 읽는 음가가 기록됩니다. 다음 글자도 그리면 마찬가지로 스시라고 확인이 됩니다. 이번에는 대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음성 기능이 번역 기능이라고 한다면 대화 기능은 음성 기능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즉시 통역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손바닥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 상대방과 대화하기 전에 클릭해서 화면을 보여주시고 스피커를 클릭하여 음성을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스마트폰을 들이대면 상대방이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안내하고 쭉 요청하는 안내문입니다. 한국어로 먼저 말할 때에는 아래 한국어 버튼을 먼저 클릭하고 말을 합니다. 택시 타는 곳은 어디 있나요? 라고 하면
Where is the taxi stop?
바로 영어로 번역된 음성이 나오죠. 이번에는 아래 영어 버튼을 클릭하고 상대방에게 보여주면 상대방이 대답합니다.
Where is the taxi stop?
이런 식으로 대화하면 되는데 말하는 사람에 따라 언어를 계속 바꿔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자동 버튼을 클릭한 후에 대화를 하면 구글 번역이 말하는 언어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버튼 조작 없이 연속적으로 대화를 하면서 즉시 통역이 되는 것입니다. 다만 말이 끝난 후 잠시 기다렸다가 상대방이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텀이 생겨 대화가 끝난 것으로 인식해서 계속을 통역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정확하게 인식한다고 하며 한국어는 다소 인식률이 떨어지므로 가능하면 천천히 또박또박 발음하시면 인식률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 음성을 해보겠습니다. 아래 한국어 밑에 마이크를 클릭한 후에 안녕하세요. 근처에 가까운 전철역이 있나요? 라고 말하면
안녕하세요. 근처에 가까운 전철역이 있나요?
Hello, is there a train station nearby?
아래 파란 네모 안에 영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고 스피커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시면 영어로 읽어줍니다. 이 화면을 상대방에게 보여주던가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영어 밑에 마이크를 누르고 상대방 입 근처에 폰을 대면 상대방이 말을 하겠죠.
There is Nana station nearby.
근처에 나나역이 있습니다.
한국어로 나오고 다시 한국어 마이크를 클릭하고 걸어서 얼마나 걸리나요? 영어 아래 영어 마이크를 누르고
It takes about thirty minutes on foot.
이렇게 언어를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주고받으면 됩니다. 언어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스페인어로 바꾼다고 하면 모든 언어 아래에 약 백 개가 넘는 언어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위에 최근 사용 언어로 올라오기 때문에 사용 시 매우 편리합니다. 출국 전에 사용할 언어를 선택하여 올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구글 번역은 인터넷으로 구글 서버에서 지원하기 때문에 해외에 나가 인터넷이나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전 출발할 나라의 언어를 오프라인으로 다운로드 받아 놓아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언어 다운로드 받는 방법입니다. 화면 아래 우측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클릭하고 중간에 오프라인 번역을 클릭한 후에 상단 우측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언어를 추가합니다. 일본어를 추가하려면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아래에서 일본어를 선택하면 가운데에 창이 하나 뜨는데 아래 우측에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잠시 후 다운로드한 언어에 추가가 되고 일본에 가서 인터넷이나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 카메라, 필기, 음성은 되지만 대화 기능은 안 됩니다. 지금까지 구글 번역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요즘 구글에서 Google Assistant라는 애플의 시리와 같은 인공지능 비서 기능을 하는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기능에 번역이 아닌 동시 통역 기능을 추가하여 함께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사용도 더 간편하고 편리하지만 오프라인 상태에서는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오프라인 상태에서는 구글 번역의 대화 기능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Google Assistant를 올릴 예정이니까 기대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판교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